2025 OWCS ASIA Stage 3 in 킨텍스.
자, 트레밴드 시점에서 T1과 ZETA 디비전의 중요한 그 첫 번째 세트 일리오스에서 진행이 되겠습니다. 과연 누가 그 짜릿한 첫 번째 세트의 승리를 가져가게 될지 이어지는 양팀의 1세트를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아, 동학 선수의 임무는 간단하죠. 계속 일방적으로 때려 상대가 들어오지 못하게 만드는 게 급선무입니다.
네.
그래야 프라우드가 좀 편안하게 딜을 할 수 있고
아, 매그의 체력, 매그의 체력! 매그가 먼저 터집니다.
같은 이유로 제스트도 계속 매그만 보는 게 결국 볼을 계속해서 때려서 볼이 못 들어오게 만들면 겐지 솜브라는 못 들어오거든요. 덩달아서.
네. 자, 어쨌든 매그의 볼이 먼저 무너졌고요. 이렇게 되면 제타의 나머지 인원들도 역시나 좀 쉽지가 않아 보이죠. 거점도 뺏겼고.
겐지 입장에서는 사실 좀 진입이 돼야 뭔가 좀 변화를 볼 수 있는데 그냥 계속 프레한테 맞고 들어가려고 하는 매그는 제스트한테 마크 당하고 그러면서 진입조차 못한 상태로 딜러 밴을 지키든 뭐 상대방을 겨냥하든 뭔가 하나가 됐긴 했어야 됐는데 아 이거 너무 치명적인데요 ZETA.
네.
이거 그냥 이대로 끝날 것 같아요.
이러면 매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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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도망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 예, 이게 불개손이면 할 수 있는 게 그냥 이게 뭐 같이 솜브라 해킹, 솜브라로 상대볼 해킹해서 잡는 것도 좀 어렵고 겐지라서 결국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는 걸 지금 원천 봉쇄하고 있다 보니까요.
꽂긴 했는데. 예. 순간 거점 빼앗기는 것도 허용한. 아, EMP 쓰면서 일단 한번 해보는데 펠리칸.
아, 자 그래도 비트 전에 예, 비질란테는 잡긴 했는데 자 용검까지 봐야 돼.
비트까지 맞비트. 예.
용검까지 잘 들어가야 돼요.
그럴 수 있어요. 알파이. 알파이.
알파이 하나 또 안 되면 안 돼요.
하나만 안 된대요.
아, 근데 겐지가 너무 힘든 상황이긴 해요 지금.
예.
자, 핀, 아!
아, 동학이 핀볼했습니다.
핀 여기까지 버텼어야 했는데 이러면 천천히 힘 빠지긴 하거든요. 알파이 너무 힘드니까 지금 마프레아 들었잖아요.
핀이 제대로 된 생일빵을 맞아버렸고 매그가 지뢰밭 꽂고 갔는데 뭐 의미 없었고요. 이러면 동학의 지뢰밭만 남아있습니다. 이것도 정리가 되겠네요.
아, 이거 이러면 끝나겠는데요.
추가 시간, 아, 지뢰밭까지 깔끔하게 이렇게 T1이 첫 번째 라운드를 가져옵니다. 1대0. 어쨌든 알파이는 뭐 트레가 아닌 겐지로 플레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예.
이쪽에서 한번 해봐야죠. 스코드가 매그를 먼저 잡았어요.
또 떨어진 것 같은데요? 예.
그렇군요.
아, 이러면 알파이도 가는데요. 이게 알파이가 살려면 옆에 윈스턴이라도 있어야 어그로 핑퐁되고 방벽 생성기로 살지. 아, 일단 살기 위해 일단 도망치긴 했습니다.
근데 산 게 큰 의미가 없게 거점이 바로 내줘 버렸고.
예, 쓸 거면 다이브라도 잘해야 돼요.
네.
프라우드라도 녹여봐야 됩니다. 예.
그래도 한 번.
아, 근데 마무리까지 안 됐고.
아, 오히려 펠리칸이 잡힙니다.
아. 자, 윙겐에 원했던 윙겐 루키의 빠른 다이브가 안 나온다면 저는 차라리 이게 트레이서가 물론 최적의 상황이지만 트레를 밴당한 상황이니까 차라리 솜브라를 넣어서 예, 가는 게 더 나아 보이긴 하거든요.
예.
만약에 알파이 선수가 솜브라가 안 되면 그냥 2단 swap을 하는 게 더 낫고 일단 윈겐솜이랑 그냥 다이브 가겠네요. 해줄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 보니까 동학이 그냥 날뛰었어요.
지뢰밭까지 그냥 꽂습니다.
아, 네.
그리고 중간에 끊기면 난리 나요. 또 시간 끌려요.
자, 방울 빠지고 아, 핀 못 살 것 같은데요, 핀.
사이드 사이드. 아, 못 살았어요.
아.
못 살았어요.
자, 문제는 이 한타가 너무 길어져서 이거 블리스 잡고 그냥 비트 치고 끝이에요.
네. 아, 이 와중에 비질란테 알파이 잡아내는 플레이 좋았고 제스가 블리스 마무리까지.
아,
어느새 90% 다 와가는 T1입니다.
매그 늦게 잡히면 난리나요? 매그 없이 한타 해야 돼요.
네. 아, 이렇게 그리고 역으로 일단은
알파이 동자, 알파이 동이자. 세이브 됐어요. 자, 이러면 알파이가 용검 끝날 때 하나는 썰어야 돼요.
하나 하나 아!
하나.
남았고 썰고 나왔어요.
자, 이제 지레바 저까지 안정화하면 지레바도 지금 넉다운 상태라서 자, 이 방벽 생성 그렇죠.
자, 예.
천천히 하고.
일단은 가져왔습니다. ZETA. 이제부터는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이 되지 않는데 펠리칸이 갔어요.
근데 이러면 동학이 좀 가볼만 하죠.
예, 꽝!
지레바. 자, 매그 원시의 분노까지 살아야 돼요.
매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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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그. 예.
매그는. 자, 일단 살 수 있어요.
분노까지 3%.
살 수 있어요.
예. 그런데 자, 프렌즈 쉴드 위설이 막아줍니다.
어? 근데 아, 외곽에 있던 알파이가 해킹당해 아니, 터지는데요.
나 좀 살려줘.
매그 어떻게 살았죠?
자, 그래도 펠리칸 EMP 있거든요.
어? 매그 살고?
예.
EMP!
아, 한 번. 그리고 프라우드 아!
그리고 근데 충분히 이게 매그가 살아서 이게 매그가 체력이 없어서 잡힐 줄 알았는데 이게 팀원도 지금 추격할 만한 인원이 솜브라밖에 없다 보니까
교환. 그쵸? 여기 깔고 잡아낼 수 있어요?
자, 네, 올가미 사격!
잡아낼 수 있어요?
아, 올가미 사격에 체력이!
블리스가 갔어요. 그러면 어떻게 볼이라도 그것도 안 될 것 같고
아, 근데 이거 비질란테 그냥 고민 없이 여우길 거점에 깔기만 해도 이거는 아, 매그 이번에 못 살아요.
깔았어요. 깔았어요.
이번에 못 살아요.
이러면 도망가야 되는데 도망갈 곳이 없습니다. 추가 시간 그대로. 아, 이건 끝나겠죠. 끝나겠죠. 매그 없고 알파이도 없습니다.
아, 이대로 끝나겠네요.
블리스까지 마무리가 되면서 이렇게 라운드 스코어 2대0 T1이 첫 번째 세트를 가져갑니다.
아, 쟁탈전에서 투섭딜을 쓰는 팀이 트레벤을 당하다 보니까 그냥 너무 힘들었어요. 네.
중간에 두 번째 라운드에서는 매그 선수의 원시의 분노가 좀 사용이 되면서 좀 길어지나 싶었었는데 딱 그뿐이었습니다. T1이 이렇게 1대0 앞서갑니다.
무시하자니 언제든지 본인들 뒷라인 노리고 그래서 아예 그냥 아, 데모니가 행차하시나요?
그래서 자, 일단은 알파이가 밀고 들어갑니다. 안쪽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근데 이게 아, 일단 전멸전에 터지긴 했는데 근데 고에너지 자리아가 그냥 걸어 들어가서 이거 다 터졌습니다.
아! 결국 제스를 잡아내긴 했습니다만 여길 교환. 베르나르의 그 한방. 아, 셋을 잡아내면서 결국 거점을 열어냅니다.
예, 사실 T1도 이전 한타 이긴 게 약간 이제 이 아예 손대포로 그냥 준 것 같은데
밀 수 있나요? 예.
아, 뒷라인이 너무 잘 묶었는데요.
그리고 자탄까지, 자탄까지. 아, 배머리.
아, 이게 T1도 방자방벽 날리고 끌려다니기 싫으니까, 왜냐면 뒤에 리퍼가 돈 걸 알았잖아요.
순식간에 넷. 예. 예.
아마가 시간 끌어주는 동안 프라우드 해줄 느낌이 되긴 했거든요.
알파이가 두 번째 궁. 키리코 여기까지 소모합니다. 핀 비질란테 맞길. 그리고
프라우드 알파이 절멸 헤일 폭발까지!
갈 수 있어요.
아,
다시 한번 이겨내는 제타입니다.
터졌어요.
예. 아, 동학의 궁을 누르긴 했었는데 결국 의미 없었고 세 번의 한타 연속 승리 제타 디비전.
이게 이전에는 프라우드의 프레아로 저런 에코나 파라 같은 좀 거슬리는 픽들이 견제가 됐는데 왜 이번엔 안 되냐? 이거 펠리칸 주방! 와, 주방에 헤일 폭발이요? 거의 뭐 썩딜의 왕자인데요?
아, 있는 거 다 쓰고 있습니다.
와, 주방! 와, 또 주방! 와!
돌아요, 돌아요, 돌아버려요.
야, 이거 너무 불안대한 거 아닌가요? 주방, 헤일 폭발 주방이요?
예. 제스트가 뒤늦게 알파이 잡긴 했는데 본대가 모두 쓸려서 화물은 갑니다. 쭉쭉 갑니다.
그래도 자, 복제절멸!
밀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제타. 가야죠, 가야죠, 가야죠. 아, 끝까지 잡아냈습니다.
아, 근데 자탄이 매끄럽게 들어가진 않은 것 같은데 그 사이에 동학 잡음이, 아, 이거는 로나르의 베르나르, 아, 주방이 그냥!
예. 잡았어요, 잡았어요. 네.
아!
에너지가 끝나지 않습니다. 결국 이렇게 밥까지 정리됐고.
자, 근데 마무리 잘해야 돼요. 마무리 잘해야 돼요.
네.
네, 지금 베르나르가 가버렸거든요. 밤에 마무리 해주려다가.
예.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자, 근데 이거 여우길이 깔리긴 해서 여우길 턴이 좀 많이 못 견딜 것 같아요.
펠리칸이 계속. 네.
못 견딜 것 같아요. 여우길이 너무 아플 것 같은데요. 이게 디바가 있는데 리퍼만 있으면 모를까, 옆에 에코도 있어서 네, 동학이 버틸 수가 없어요.
3점은 안 돼요. 3점은 안 되나요?
아, 3점입니다. 3점.
아, 결국 밀고 들어가면서 이렇게 3대0 제타 디비전의 왕의 길에서 3점을 가져갑니다.
펠리칸이죠. 호텔방 운영으로 좀 극복을 해야 되고요.
쫓아가서 피를 먼저 꺼냈습니다.
손목 빠진 상황이었나요?
이러면 예.
근데 탈수 인원도 없어 보이긴 했는데
이러면 생각보다 좀 빠르게 밀릴 수도 있어요.
그냥 밀리겠는데요?
나머지 인원들이 좀 버텨줘야 되겠죠. 알파이, 알파이, 알파이까지.
이거 이러면 호텔방도 못 쓰고 다 뒤로 빼야 되고.
네. 제타가 먹었었던 그 시간보다 조금 더 빠르게 T1 일단은 거점을 열어냅니다.
이게 루시우가 있다 보니까 그 속도감을 핀 선수가 좀 체크를 못한 건지, 핀 선수가 스킬 빠진 걸 보고 쫓아간 건지.
네.
예. 자, 서로 만여길 프라우드!
자, 쓰면서 일단은 교환차대. 아, 프라우드 먼저 잘 잡았어요.
자, 이제 서로 근데 핀!
비질란테 정리.
아, 비질란테 너무 커요.
베르나르, 베르나르. 예.
근데 동학도 이거는
메카가 다시 안 됐어요.
예, 리필 포기했어요. 리필 포기했어요.
예.
프레야 쓸 거면 프라우드가 킬을 내주긴 해야 돼요.
어우. 예. 아! 잡았어요, 결국.
그것도 헤일 폭발 써야 되는 블리스를!
이러면 밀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T1이.
자, 이러면 알파이도 해줘야 돼요, 진짜.
예. 자, 찍고 갑니다. 찍고 갑니다.
자, 이거 방자방벽으로 어떻게든 제발 버텨! 실패.
아, 그런데 못 버텼고 펄스도 의미 없었고요.
아, 방자방벽으로 버티려는 거 뻔하니까 그냥 디바도 밀고 루시우도 밀면서 비트의 힘으로 그냥 밀고 들어와가지고 광자방을 아예 못쓰게 만들었어요.
아, 프라우드가 아쉬운 장면들이 방금 전에 있었는데
좋아요.
자, 남은 시간 1분입니다.
구석으로 몰고 여우길 깔았다 생각했는데 만여우길, 아, 제스가 그 와중에.
블리스를 펄스로 잡아냈었고 베르나르
자, 베르나 리필 안 되면 이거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일단은 들어갔고요.
그리고 근데 바로 메카 터지겠는데요?
바로 나와요. 바로 나와요. 바로 나와요.
자, 근데 시간은 그래도 1분 언더가 됐기 때문에 밀려도
예. 이 정도는 괜찮아 인데.
서로 공격할 수 있었긴 한데
예. 좀 더, 좀 더. 근데 이왕이면 시간 더 태우고 싶겠죠?
펠리컨? 네, 그렇죠.
여기까지 왔으면.
영속까지 가는 게 베스트죠.
예.
막으면 더 좋고 근데 막기 너무 힘들 것 같고.
자, 근데 비트 찍으면서 T1 일단 밀고 들어갑니다.
자, 순차적으로 비벼.
남은 시간, 남은 시간, 남은 시간. 예.
순차적으로 비벼 나왔습니다.
펠리칸까지.
자, 다음 베르나르.
일단 막아.
자, 알파이 대기 중, 알파이 대기 중.
아, 결국 여기서.
둘 다 살아있었는데 터치가.
예. 그래서 일단 밀고 갈 수 있나요?
자, 잡을 수 있으면 잡고.
남은 시간 20초. 예.
아, 근데 거리 조절 너무 잘하는데요.
뒤쪽으로 빠지면 펠리칸은 어떻게 해요? 할 수 있는 게 많을까요?
아, 망령아 빠지고. 그리고 아니, 블리스?
프라우드 잡아냈어요. 프라우드 잡아냈어요.
아니, 저 거리에서 프레야를 블리스가 잡고?
자, 이러면 다른데.
이거 한 번 살아야죠. 블리스 살아야죠, 살아야죠, 살아야죠.
예. 살아야 돼, 살아야 돼.
파도로 heal pack 받고.
제스 잡아냈고, 예. 이러면 ZETA 밀 수 있어요.
자, 아니 잠깐만요. 이거 T1도 애매해요.
그리고 예. 예. 한 번이니까, 한 번이니까.
왜냐면 자, 내 화물이 굴다리 지나면 조금 더 애매해져요.
예.
아, 죽었어요.
아! 동학은 잘하셨는데 제스가 남았습니다.
자, 화물이라도 최대한 밀자. ZETA 화물로 가야죠. 화물로 가야죠.
1m라도, 1m라도.
여기 핀 여기.
여기, 아! 아직 2% 남았는데. 이러면 여기까지가요, 여기까지가요.
자, 리스폰은 가깝긴 한데 핀이 오기 전에 베르나르가.
예. 갔고요. 여기까지. 39.86m.
자, 중간중간 그래도 프라우드를 견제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심해로. 그나마 심해 갈 수 있는 거라서 디바 감수가 터져요 지금.
예.
자, 프라우드 딜각에서 숨어! 시간 끌어!
최대한.
사이드 알파이 버텨! 이런 느낌인데 지금!
자, 남은 시간이 10초. 이제는 추가 시간이에요.
자,
자, 프라우드 내려왔고요. 다시 한번 올라오고.
화물 위치가, 자, 상대가 궁 쓰면 이거 그냥 버텨볼 법도 하긴 하거든요.
예.
그냥 뒤에서 막자가 될 수도 있는데 일단은 여우길까지 막고 쓴 것 같습니다.
자, 2층 계속해서 버텨냅니다. 추가 시간이에요.
여우길!
핀 먼저.
자, 근데 비질란테?
아껴요. 1%.
바로 써요, 바로 써요. 추가 시간에 돼.
어떻게 하죠? 바로 써요. 바로 써요. 바로 써요.
자, 이러고 프라우드의 킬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나오느냐? 아, 프라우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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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프라우드도 급해요 지금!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아니, 왜 이렇게 잘 숨어있냐 너네!
상대 어디 있어? 안 보여! 여기 있구나!
이런 느낌이거든요!
못 잡았어요!
아니, 도대체 다들 어디 있는 거야 이런 느낌. 처치, 처치, 처치!
꼭꼭 숨어라! 자, 일단 열었습니다. 그리고 싸움 길어져요.
잠깐만요.
싸움 길어져요.
자, 이거 비트를 아끼고 밀어가지고, 자, ZETA 손실 없이 빠질 수 있나요?
예. 어? 자, 헤일까지.
이거 비트 그냥,
이러면 제타를 싸우겠다는 비트 찍었어요. 찍고.
비트를 캔슬하려고 줬던 것 같은데 일단 스피노자 썼고, 근데 비트 뺐으면 광자면 유지력에서 이기죠!
예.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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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서 이거. 프라우드 잡았어요. 프라우드 잡았어요.
근데 이거는, 이거 블리스 너무 똑똑했는데요?
구멍납니다. 예.
그냥 루시우한테 가서 비트만 빼! 비트 빼면 우리가 광자방벽으로 이겼는데 문제는 다 싸움 길어지면 리스폰 차이!
길어지면 프라우드가 와요. 프라우드가, 아, 제트 살았고 도박이.
리스폰 차이! 잠깐만요! 아, 근데 심해가 너무 세요!
아, 이거 어떻게 막을 거예요?
못 막아요, 못 막아요, 못 막아요!
2 이 비머트 막을 거예요.
아, T1의 무실 세트가!
아! 깨지겠는데요.
아, 오늘 제타가 깨겠는데요.
결국 제타의 길, 결국 이렇게 두 번째 세트를 가져오는 제타 디비전입니다.
아, 이게 헤일 폭발로 루시우가 못 누르면 좋고 눌러도 나이스.
네,
빨리 애매할 때 비트를 뽑고 뒤로 빠졌다가 광자방벽으로 싸우자. 그런 고에너지 시메트라가 맞디바니까 무조건 이긴다 이 생각을 순간적으로 이제 뒷라인이 하면서 굴러갔던 그 운영이 제일 컸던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매그가 이런 식으로 프라우드를 계속 견제해 줄 겁니다.
매그. 예.
편하게 질 못하게.
자, 매그의 견제가 예쁘게 들어갔었고요.
아,
동학도 마찬가지입니다. 펠리칸이 먼저 쓰러지네요.
프라우드를 민동한 거점을 그나마 체급이 센 토르비욘이 먹어보려고 했는데 아, 너무 안 좋게 밀려가지고 갔고요.
알파이가 제스를 잡아내긴 했는데 이 흐름들을 이어갈 수 있는 제타일까요? 선거점은 T1입니다.
아, 너네 윈스터 트랩 왜 안 하냐? <laughs> 라는 생각으로 지금 펠리칸 선수가 솜브라를 바꿨습니다.
네.
아, 이게 생각보다 공학 견제가 잘 안 되긴 하고 있거든요. 그래도 프라우드!
자, 그래서 블리스가 비트까지 찍어냈는데 알파이가 먼저 쓰러졌어요.
아니, 이걸 살려요. 와.
비트를 먼저 썼는데 이득을 못 받고 후비트의 T1이 이 싸움 이겨내면 100대 0입니다. 첫 번째 포인트의 득점은 T1입니다.
아,
깔끔한 동학이 한번 옵니다. 열었어요. 그리고 그냥 광자방, 예.
근데 EMP가 빨라서 EMP!
알파이가 EMP 동학이 먼저.
예, 막광자의 EMP는 너무 좀 치명적이긴 하죠.
첫 번째 싸움을 시원하게 제타가 이겨내면서 두 번째 포인트를 좀 쌓아나가고 있습니다.
비질란테 선수의 여기를 어쨌든 뽑긴 뽑아서 예, 이건 뭐 not bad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네. 비트.
어? 빨아들일 만한 각이다.
찍어 스큐드를 잡았네요.
오늘 딜라인 판단!
예.
제타 왜 이렇게 오늘 딜라인 판단 왜 이렇게 치명적이에요?
자, 비트 찍고 일단 쭉쭉 갑니다.
OTB로.
프라우드 잡았고.
자, EMP 이렇게 뺀 것도 이득?
예.
자, 이거 스큐드 오기 전에 한 명 더 잡으면 스큐드도 이거 비트 못 찍어요.
맞습니다.
아, 근데 제타가, 제스트가 오히려, 와!
아, 제스가 이거 둘 잡는 건 안 되는데.
아,
아니, 이거 약간 느낌이 스큐드 오기 전에 확실하게 싸움 끝내면서 제타가 가져가는 느낌이었는데.
네,
그리고 이 스큐드에 비트가 있어요.
아, 이거 못 견딜 것 같은데요. 예, 너무 이쁘게 뭉쳐주면, 지뢰밭!
지레반 매그
아, 근데 이거 사실상 이미 한타가 좀 터진 한타에 지뢰밭이 날아간 느낌이죠.
약간 어그러졌고요.
예.
아, 기회가 완전 또 제타였는데.
아, 그러니까요. 게다가 어쨌든 돌고 돌아서 T1의 딜러진이 솜트가 된 걸 보고 펠리칸 선수도 토르비욘을 들면서 더 뽑아낼만 하거든요.
네.
아!
이러면은 더더더 제타는 급해져요. 자, 핀이 사라졌고 이러면 여기를 value도 따라갈 수 있는 비질란테입니다.
자, 펠리칸도 갔고요. 뒤늦게 가면서 거점 열렸고 T1 먼저 가져옵니다.
좀 더 봐야 돼요. 여우길이 깔려있긴 한데 비슬란트도 여우길이 와서 이거 견딜 수 있나요?
여길 끝나면 이제 왔어요.
제타 찍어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도망쳐.
비트!
플레이스 비트 비질란트 잡혔고, 예,
근데 핀! 아니 무슨 핀! 내 생일은 내가 챙긴다!
생일 선물은 내가. 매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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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팁니다.
자, 근데 매그 어우, 동학도 근데 생각보다 체력이 많이 빠지겠는데 근데 홀딩이 됐고, 자, 이거 EMP까지 가나요?
예,
안 된대요, 안 된대요. 예.
결국 여기서
자, 비트까지 빼면 베스트.
그렇게 시간이 좀 끌립니다.
비트 못 빼도 돼요.
예, 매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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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그
잡히지만 않으면 돼요. 매그! 핀이 살리러 왔어요.
비트 찍고 어쨌든 비트를 빼냈습니다.
자, 펠리칸 수고한 희생.
예,
예, 비트 뺐다! 고맙다, 펠리칸! 이러고 이제 다음 또 가야죠. 근데 문제는 동학의 지뢰밭이 와서.
예,
자, 펠리칸도 빨리 올 수 있는 걸로.
이거 사고 나면 안 돼요. 사고 나면 안 되는데
아, 근데 템포가 T1이 준비 자세에서 때립니다.
티니 결국 98, 99 결국 이렇게 라운드 스코어 3대 0으로 세 번째 세트를 가져가는 T1입니다.
아, 이게 제타도 최대한 한타를 길게 늘려서 마지막에 좀 터치를 해보려고 했는데 <laughs> T1이 이제 펠리칸 선수 잡고 뭔가 준비 자세일 때 그냥 아예 치고 들어오는 그 타이밍이 너무 좋았습니다.
예.
생각보다 큰 피해 아니고 자리 전개 됐습니다.
썰어요, 썰어요, 썰어요. 헤인. 제트, 제트.
아, 오!
아, 펠리칸을 먼저 잡아냈고요.
야, 가판대 뒤로 넘어가서 하나의 그런데.
베르나르까지, 핀까지.
아, 근데 제타가 너무 어려운 조합이에요. 제가 봤을 때. 들어가는 길에
이것만 막으면 되는구나. 비트.
저는 그래서 사실 겐지보다 그냥 솜브라 넣는 게 어떨까 싶긴 한데, 아, 그래도
베르나르가, 베르나르가, 베르나르가. 체력 와! 꽉!
아!
프라우드입니다.
알파이도 살아야 될 텐데요. 네.
아, 프라우드의 두 방.
아, 왜냐면 이게 그래도 한 명은 확실하게 정보를 가져와주고 뒤에 저렇게 프리딜하는 프라우드를 견제라도 해야 좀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아, 핀!
어우, 예. 아, 펠리칸 핀. 수고라고요, 들어왔고요. 그리고 블리스가 갔어요.
아, 근데 핑간이 다 터졌어요.
이러면 안 돼요.
예.
이러면 안 돼요. 펠리칸, 펠리칸.
아,
아, 결국 이렇게 결국 제타의 공격 라운드가 무너지기 직전입니다.
지금 뭐 훈련장이에요, 훈련장.
꽝! 이거 못 잡아요. 이거 못 잡아요.
지금 각도 조정하고 있어요, 프라우드.
이거 지금 불타오르는 볼 누가 잡을 거예요? 아, 조금이라도 더 밀고 싶은 제타인데 허용하지 않는 T1입니다. 해저드까지 실패 맞고 그대로 마무리. 결국 이렇게 92m 제타 디비전의 공격 라운드 성적입니다.
저 사이드 주도권 뺏긴 순간 이 구간 주기 힘들어요. 그래서 역으로 지르자인데 역으로 질러서 여기랑 잡자.
밀고 가자, 밀고 가자, 잡자.
근데 아, 제대로 빨렸어요.
둥글게 둥글게인데 피니가 풀릴 수가 없고요.
그러니까
비질란트 잡아내긴 했는데 더 갈 수 있나요? 더 할 수 있어요?
이게 제타 움직임이 너무 뻔해요.
따라와, 두각! 예.
너네 왼쪽 큰 1팩 3명이 와서 해킹하면 할 수 있는 거 정면 지르기밖에 없잖아.
시간도 없어요. 뒤쪽에 동학의 깜짝 등장. 아, 이런 식으로 상대 괴롭혀주고 있는 동학입니다.
네, 그러니까 파라가 할 수 있는 게 poking으로 볼솜트 견제 때 그거 하는 그 타이밍, 아, 뒷라인 그냥 이렇게 찌르면
네. 핀이 가면 이러면 균형이 깨져요. 지금 골방에 있는데 진짜 골 나가요.
아, 3대1인데요.
아, 결국 이렇게 세트 스코어 3대1로 오늘의 경기 T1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T1은 아쉽게 오늘 10세트의 기록이 깨졌지만 여전히 강팀이라는 걸 좀 증명을 하면서 그 누구보다도 빠르게 7승 고지를 밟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워낙에 세트 승리를 가장 잘 관리한 팀이다 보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POTM은 동학입니다. 오늘 뭐 네 번째 세트가 거의 뭐 동학의 원맨, 아무도나 못 잡는데?
네, 아, 오늘 동학 선수 디바로도 정말 잘해주고, 근데 이게 좀 큰 것 같아요. 단순히 메인 탱커만 했으면 아마 왕의 길에서 더 헤맸을 수도 있는데 아쉽게 지긴 했지만 마티바가 그래도 어느 정도 된다는 점.
네,
그리고 뭐 레킹볼은 뭐 그냥 동학의 동무대였습니다.
맞습니다.
나를 잡을 픽이 아무것도 없네? 이런 느낌이었죠.
그리고 프라우드의 이 따라가는 샷까지도 굉장히 좋았었고 동학이 계속 판을 좀 잘 헤집어 주면서 이렇게
네. 아, 이게 핀이 살 수가 없는 게 힐 밴에 순보방울 다 빠졌는데 그 다음에 들어오는 건 절대 못 살죠. 네.
상대 밀쳐냈었고 뭐 전후반 모두 다 훌륭한 장면들을 만들어냈었던 동학이 이렇게 이거 뭐 따라가 잡아내는 것까지.
아우. 리알토는 제가 봤을 때 그냥 풀로 틀어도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 좋았습니다.
예. 자, 결국 이렇게 T1의 승리를 가져갑니다.